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장애인권동아리 위디의 동아리원 김상철입니다. 장애인에게 교육은 생명입니다. 장애인에게 교육은 권리입니다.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 전면개정, 장애인 평생교육법 제정, 장애인 교육권리 보장을 위한 양대 법안을 응원합니다. 장애인이 연령에 관계없이 교육에서 배제되지 않는 사회가 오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회를 만들어 나가는 데 크게 기여할 특수교육법과 장애인 평생교육법의 재개정을 진심으로 지지합니다. 작은 힘이지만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양대 법안 화이팅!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장애인권동아리 위디 소속 사회복지학과 박선아입니다. 장애인에게 교육은 생명입니다. 그리고 장애인에게 교육은 권리입니다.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 전면 개정, 장애인 평생교육법 제정, 장애인 교육권리 보장을 위한 양대 법안을 응원합니다. 배운다는 것은 꿈을 꾼다는 것, 그리고 가르친다는 것은 희망을 노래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인간에게 교육은 생명이고, 그리고 인간에게 교육은 권리입니다. 장애의 존재는 꿈을 꾸고 희망을 일구는 삶을 제약받을 이유가 될 수 없습니다.